하고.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모의고사 고일 삼십구 번 삽입 문제 어, 내신형으로 설명을 해줄 거고, 자, 첫 번째 문장 보면은 도덕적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그래서 이 지문을 공부한 아이들은 맨 끝에 칸트라는 이야기가 나와. 칸트 어, 철학자인데 경험주의자 철학자야. 그 사람 이야기를 왜 하는지 잘 파악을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도덕적으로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one 형용사 주격 관계대명사가 지금 들어가고 도덕적으로 어, 나쁜 행동을 상당히 많이 하는, 적게 하는. 어, 그래서 덜 자주 하는. 누구보다. than 다음에 most가 나오는데 most 다음에 people이라는 명사가 생략이 됐어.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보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자, and 그리고 지금 여기 형용사절 주격관계대명사의 동사의 병렬 구조다. 자, 그래서 지금 does를 쓰는 거야. 도덕적으로 good ones, 좋은 어떤 행동들, 액션. 이 ones가 의미하는 게 앞에서 나왔던 이 actions를 받아주고 있는 거거든. 부정대명사. 따라요. 부정대명사. 그렇지. 자, 그래서 얘가 지금 복수기 때문에 ones 쓰는 거야. 그냥 기분 좋으라고 s 하나 더 써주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얘는 one으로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런 사소한 것도 다 챙겨줬단 말이야. 지금 앞에 거. 너희들 봐야 돼. 그래서 좋은 액션들을 하는 상당히 더 자주 than most, 대부분의 누구보다, 또 사람들보다. people이 지금 생략이 된 거야. 알겠지? 그럼 여기서 문법 문제 나올 만한 포인트는 지금 세 가지 있지. 앞에 있는 여기 people이 생략됐다. 사람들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거 ones가 받아주고 actions라서 one이 들어가면 틀린다. 됐지? 그리고 형용사절 주격관계대명사다. 수일치 항상 조심해줘야 돼. one이 단수야, 복수야? 단수기 때문에 does를 쓰는 거라. 이게 또 ones로 나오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알겠지? 자, 그 다음 넘어가서 in judging a person, 사람이 판단되어지는 거가 아니라 뒤에 나오거든. 지금은 사람을 뭐 하는 건데? 능동적으로 판단하는 것에서 not only A but also B 구문이 지금 들어가. 뭐 그녀의 행동들 뿐만 아니라 그녀의 발음과 intention. 얘는 의도란 뜻이야. 의도. 어떤 심중인 건지. 그래서 그녀의 의도들 그리고 동기들이 relevant. 뭐 있다? 관련 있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not only A but also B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 B as well as A로 바꿔 쓸 수가 있어. 그럼 분명히 as well as 바꿔 썼는데 그대로 her action이 앞에 있고 her intentions and motives, 어, motives가 뒤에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위치를 바꿔줘야 돼. 여기 her intentions 그리고 motives가 앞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her actions는 뒤로 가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야. 자, 그 다음 어, 도덕적으로 좋은 사람은 must intend to do morally, 도덕적으로 좋은 행동들을 하는 것을 뭐 해야 한다? 의도해야 한다야. 알겠니? 의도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intend는 꼭 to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기 때문에 동명사 형태가 들어가면 안 돼.
알겠지? 자, 그리고 도덕적으로 나쁜 ones 또 의미하는 게 뭘까? 바로 actions를 받아주는 거지. 그래서 꼭 s를 써야 돼. 그래서 one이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나쁜 행동들, 나쁜 행동들을 피하는 것을 의도해야 한다. 해야 한다. 조동사가 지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써야지 person이 단수니까 여기 s 써야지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요거 이해되지? 어, 잘 필기하면서 따라와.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의도라는 거는 의도라는 거는 결과로 보이는 거야? 아니면 의도는 과정 중에 있는 거야? 과정 중에 있는 거야. 필자는 그러면 결과를 우선시 시키는 게 아니라 결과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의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야. 알겠니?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이 계속 얘기가 나와. 자, 그래서 a person, 한 사람이긴 한 사람인데 형용사 주격관계대명사가 지금 여기까지 지금 들어가지. 지금 본동사가 어디 나오면 여기 본동사가 나와. 문장이 꽤 길어. 이거 서술형 학교 나오는 학교는 무조건 나올 거야. 이거 문장 굉장히 길잖아. 자, 그래서 모르는 단어들이 없어 거의. 쉬운 단어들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데 문장 구조가 굉장히 복잡해 보인다고. 어법 문제도 분명히 나올 거야. A person, 여기가 주어고 본동사는 여기 나온다. is. 그래서 한 사람, 어떠한 사람은 is not morally, 도덕적으로 good하다, good하지 않다. good하지 않다. 긍정적, 부정적. 부정적. 그럼 부정적인 내용을 이게 쭉 얘기를 해줄 거야. 잘 봐봐. 어떠한 사람이냐면 지금 여기 형용사 주격 관계대명사가 들어가고 부사가 나오고 부사절이 지금 두 개가 나와. 두 개가 나와. 그래서 주어랑 본동사 사이 수식어 뒤에 거부터 조금 차츰차츰 한번 해석을 해보면 things, 상황들이 단수 아니야, 복수야 지금 이거. 그래서 does 쓰면 안 돼. 상황들이 do not turn out, 뭐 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그녀가 뭐 한 대로, 의도한 대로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모르잖아, 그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단순히 them, 그 사람들, 여기 others를 받아주고 있는 거야. 복수형이라서 them을 쓰는 거야. 여기 it이 들어가면 틀려. 알겠지? 요것도 잘 필기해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unintentionally야. 무슨 뜻인데? 의도치 않게 모르고 모르고 해 끼치는 것을 예방하는 사람이야. 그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해를 끼치려고 뭐 한 사람? 의도한 사람이 되는 거야. 알겠니? 그런데 의도한 대로 되지 않아서 해를 끼치지 못했던 사람이야. 그럼 좋은 사람이 안 좋은 사람이야? 안 좋은 사람, 부정적인 사람이야. 그러니까 본동사 부분에 뭐가 나와? Is not morally good. 도덕적으로 좋진 않다. 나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알겠지? 여기까지 잘 파악해야 돼. 그래서 문법 문제 잘 캐치해야 될 건 앞에 있는 선행사 단수. 자, 그리고 사람이기 때문에 who를 쓰고 둘 다 바꿀 수 있는 건 that이라 그랬지. which로 바꿔 쓸 수 있어, 없어? 없어. What! 이거 쓰면 돼, 안 돼? 안 돼. what은 절대 쓰면 안 돼. 왜? 명사절일 때 써야지. 그래서 얘는 안 된다. 자, 그리고 지금 선행사가 단수기 때문에 prevent를 써야지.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지. prevent를 써야지. 왜? 수일치 했을 때 단수기 때문에 일반 동사 뒤에 s나 es를 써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서 harm은 명사로 쓰였고 여기 나오는 harm은 명사가 아니라 뭐로 쓰였어? 동사로 쓰였어. 알겠니? 그래서 일반 동사기 때문에 does, not 이렇게 강조해주기 위해서 부정 형태를 축약시키지 않고 이렇게 떨어뜨려서 사용을 하는 거야. 그래서 them, 다른 사람들을 해끼치지 않은 거야. 근데 해끼치지 않으려고 해끼치지 않은 거야? 아니야. 계속 일치불일치 문제도 주의해줘야 돼. 단순히 상황이 발생하지 않아서. 알겠나? 그녀가 뭐 한 대로? 의도한 대로라고 해석해주면 돼. 의도한 대로. 그래서 도덕적으로라는 뜻인데 발음이 morally. 얘는 의미가 달라. 이거 혹시 단어 바꿔 나왔는데 이거 문맥상 안 맞지 않는 단어 골라야 되는데 이게 비슷해 보여서 맞다 보고 너, 맞다고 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 알았지? 어. 자, 그래서 좋지 않다. 그래서 주어가 지금 단수기 때문에 is를 써야 되지 are이 들어가면 틀린다. 됐나? 여기까지. 자, 그다음 넘어가서 자, 부사절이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가. 비록 this kind of situation, 이러한 상황이 일반적으로 오직 slapstick comedy, slapstick 코미디야, 코미디. 막 넘어지고 어쩌고 이렇게 하는 뭐 영화. 그래서 재미있는 코믹 영화에서나 발생할진 몰라도, 할진 몰라도. 그래서 occurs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가 돼, 안 돼? 안 돼서 is 피피가 들어가면 안 된다. 알았지? 그럼 앞에 있는 내용은 뭐냐? 이 앞에 있는 내용이 분명히 의도하면, 작정하면 누군가는, 사기꾼은 작정하면 누군가를 반드시 속여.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했어, 못했어? 못했다는 얘기가 코미디라는 거야, 지금. 그래서 지금 어, slapstick movies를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알겠나? 그럴 일이 발생하지 않는데 그런 일이 만약에 발생을 한다면 할지라도 it, it is worth, 발음이 worth. 얘는 형용사이면서 전치사 역할을 같이 한다는데 분명히 얘기했었었어. 그래서 분명히 to부정사를 쓰면 안 되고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동명사만 가능한 거야. 알았지? 그래서 언급할 만한 가치가 있다. it 그것은 언급할 만한 가치가 있다. 또 조심해줘야 될 게 it 가주어 to 진주어 아니다. 뒤에 나온 to부정사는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야. 그것은 언급할 만한 가치가 있다. 뭐뭐 하기 위해서, 이게 목적이야. avoid 뭐 하기 위해서? 잘못된 impression, 인상을 뭐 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잘못된 어떤 개념을 피하기 위해서. 그럼 필자는 that 이하에 나오는 내용이 잘 됐다는 거야? 잘못된 개념이라는 거야?
잘못된 개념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 잘못된 개념을 읽어볼 거야. 그러니까 부정어라고 생각해주면 돼. 뒷내용은 잘못된 내용이야. 뭐냐면 사람들의 행동의 실제적 결과들이 결과들이 어, 카운트 뭐 하다고? 중요하다고. 사람들의 행동의 실제적 결과들이 중요하다는 것은 잘못된 개념이라는 거야. 알겠나? 자, 그 다음에 뭐를 향한? Toward her. 여기 toward가 전치사거든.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들어가는 의미상의 주어가 소유격에다 목적격을 쓴단 말이야. 근데 해석할 때 주격처럼 해석이 되기 때문에 주어로 she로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 어. 그래서 그녀가 판단을 하는 거야. 이번엔 판단이 되는 거야. 판단 사람들에 의해서 받는 거야. 판단이 되어지는 것에서 중요하다는 것이 잘못된 인상이다. 개념이다. 이거야. 됐지? 도덕적으로 좋은지 나쁜지. 됐나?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해보면 결과로 사람 판단하는 것이 결과로 사람 판단하는 것이 맞다는 거야, 틀렸다는 거야, 이 사람은? 아까 쌤 처음부터 얘기했었잖아. 뭐가 중요하다고? 의도가 중요하다고. 알겠어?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문법적인 이야기를 하자. 자, 여기 있는 that은 명사절이라고 되어 있다. 왜? 앞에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명사. 자, 그리고 that 뒤에 완전절이 나오니까 무슨 격? 동격의 명사절 that이기 때문에 which나 who로 바꿔 쓸 수가 없어. 알겠지? 똑바로 표시해 놓고. 자, 그 다음에 that이 또 나와. 여기 있는 that은 뭐냐면 it, that 강조 구문이야. 여기가 지금 주어 자리인데 주어 자리를 강조해 주려고 it이랑 that 사이에 빼내온 거라고. 알겠니? 이때 강조 구문은 that을 which로 바꿔 쓸 수가 있어. 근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who로는 바꿔 쓸 수가 없어. 알겠어? 다시 여기 있는 that, which, who 변경 불가능. 여기는 가능이라는 거야. which로. 알겠지? 그래서 해석할 때는 사람들의 사, 한 사람의 행동들의 실제적 결과들이 count, 발음이 count. 무엇 무언가를 세다 타동사로 쓰인 게 아니라 자동사로 중요하다라는 뜻이야. 동의어로 matter야, matter. 알겠지? 바꿔 쓸 수 없는 문법적으로 틀린 풀린 거는 바로 counts. 왜? 앞에 있는 지금 결과들이 단수야, 복수야? 복수기 때문에 count야. count 들어가면 안 되고 또 수동 형태가 될까 안 될까? 자동사기 때문에 안 돼. 그래서 are counted도 안 된다. 됐지? 중요하다고. 됐지? 여기까지 다 해석되지? 자, 그리고 여기서는 그녀가 판단 이번에 하는 게 아니라 판단이 어떻게 되어지는 건데? 되어지는 거. 수동이기 때문에 동명사 수동 형태 being judged가 들어가야 돼. 됐지? 자, 그 다음에 but이라는 이제 접속사가 들어간 이유는 실제적 결과들이 실제적인 결과들이 are important. 뭐 하다? 중요하다라는 거야. 알겠나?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잘못된 개념과 뒷내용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이랑 지금 상응상반, 상반이기 때문에 지금 접속사, 역접의 접속사 뭐를 썼어? but을 지금 써야 된다는 거야.
알겠나? 자, 그래서 지금 앞에서는 중요하지 않다. not으로 보고서 중요하지 않다는 거고 부정적이고 여기서는 지금 실제 결과들이 뭐 하다는 거야? 중요하다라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a person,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면 또 여기 본동사 여기 나와. 그럼 여기서부터 해석해 보면 어, 해를 예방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절대 예방을 하는, 예방하지 않는, 예방하지 않는 한 사람이 됐나? 음, 예방하려고 애를 쓰지만 절대 예방하지 않는 사람이 is not generally 일반적으로 thought 어떻게 되어진다? 고려되어진다. 발음이 think of 한 단어야. 그래서 전치사 또 하나 더 붙었어. 알겠지? of 빼먹지 마. 그래서 뭐 서술형이나 어법 문제 나왔을 때 thought만 있으면 틀려. of까지 같이 있어야 돼. 뭐 한 것으로? 도덕적으로 good, 좋은 것으로 고려되어지지 않는다야. 됐지? 자, 그럼 여기서 잘 봐봐. 여기서 지금은 해를 예방하려고 하는데 지금 한대 안 한대? never니까 안 한대. 그래서 둘의 관계가 역접이어서 but을 썼어. 해석했을 때 해를 예방해서 절대 하지 않는, 뭔가 그냥 빨리빨리 해야 돼서 해석했을 때 자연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어. 그렇지 않지만 지금 그랬잖아. 시험 볼 때는 떨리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but 대신에 so가 나왔을 때 틀렸다고 볼 수 있어야 돼. 이런 거 잘 표시해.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does가 의미하는 거는 tries to 어, prevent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것이거든. 근데 해를 끄, 어, 해를 끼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죠. 일반 동사를 받아주는 거라 지금 is를 쓰면 안 되고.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tries 수일치도 해줘야 돼. 지금 단수잖아. a person이, 그지? 단수기 때문에 여기 does를 써야지 do가 들어가면 안 돼. 됐나? 자, 그리고 try 다음에 to부정사. 우리 동명사, to부정사 뭘 쓰냐? stop도 마찬가지지만 to부정사 들어가면 뭐뭐 하기 위해서 애쓰다. 동명사 들어가면 뭐뭐 하는 것을 시도하다. 의미가 달라. 그래서 동명사가 들어가면 안 돼. 여기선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 들어갔다. 됐지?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of such a person 그러한 사람 중에서라고 해석할 거고 그러한 이 한정사는 분명 우리 순서의 문제 풀 때 도움이 된다 그랬거든. 그래서 이 such a person에서 such는 이 a person who always 이하를 받아주는 거야. 알겠지? 또 순서별 문제를 또 다시 변형해서 나왔을 때도 맞출 수 있어야 돼. 자, it may be said. 그래서 it은 진짜 여기서 가주어. 그 다음에 말해질지도 모른다. 그러한 사람 중에서 말해질지도 모른다. 뭐가? She, 그녀가 means well. means well은 한 단어로 의도, 좋은 의도를 가지다라는 뜻이야. 알겠지? 좋은 의도를 가지다. 그래서 좋은 의도가 좋은 의도를 가진다고 말해질지도 모른다. She, 그녀가 좋은 의도를 가졌다고 말해질지도 모른다. 됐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but 하지만 contrary to 칸트의 이야기와 대조적으로 대조적으로 some results 몇몇의 결과들은 are necessary 뭐하다? 중요하다. 결과가 중요하다. 뭐 하기 전에? 그녀가 도덕적으로 도덕적으로 좋은지로 좋은지로 고려되어지기 전에. 됐나? 그러니까 의도가 좋아야지 결과도 중요하다는 이야기야. 결과가 백 퍼센트 안 좋다는 건 아니야. 필자는 의도를 생각하고서 결과를 판단해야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그 내용이 칸트랑 반대가 되어 있다. 자, 그래서 여기서 but을 쓴 이유는 이 의도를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도 하지만 결과가 또 중요하다라는 내용이라서 이 부분이 상반이어서 역접의 접속사 but을 사용을 해야 돼. 됐지? 자, 그리고 지금 쌤이 어, 이번엔 유의어, 반의어 이런 거를 잘 언급을 안 했는데 이거는 진짜 나올 것 같아서 써놨어. 뭐냐면 발음해봐 necessary. 자, necessary가 무슨 뜻이야? 중요한, 필수적인, 중요한, important란 표현이야. 자, 그런데 여기 in this, this가 붙었고 앞에 또 부정어가 붙었지. 어, 그러니까 부정적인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서 중요하지 않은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착각! 아니다. 자, 발음해봐 dispensable. 얘는 얼마든지 버릴 수 있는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어. 자, 그런데 indispensable이니까 무슨 뜻이야? 버릴 수 없는. 그러니까 결국에 무슨 뜻이가 되는 거야? 중요한 이란 뜻이 되는 거야. 발음하면 indispensable. important야. 알았지? important. 중요한, necessary 같은 의미다. 그래서 뭔가 요약 문제로 나올 때, 빈칸 추론 문제가 나올 때, 주제제목 요지 문제로 나왔을 때 이 단어를 필자의 생각, 이 내용과 necessary와 동의어로 볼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어. 자, 그럼 여기까지 필기하고 또 다음 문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